안녕하세요, 어쭈닥입니다. 오늘은 보톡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보톡스는 미국의 알레간사의 보톡스라는 제품이 1989년에 지금부터 약 30년 전에 FDA, 미국 FDA의 시판 허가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 이름인 보톡스를 그냥 다른 보톡스 제품도 많지만 그냥 보톡스라고 많이 씁니다. 그래서 보톡스라고 해서 뭐 다 똑같은 것이 아니고 다 이름은 다른데 회사마다 그 보톡스라는 미국의 그 제품이 일상적으로 보톡스라고 쓰여지는 것입니다. 보톡스의 어떤 작용 기전은 보툴리늄 톡신 균주에서 어떤 나오는 물질이 신경과 근육을 마비시켜서 주름과 그 어떤 튀어나온 꺼진 부위나 튀어나온 부위가 평평해 보이게 하는 윤곽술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이 보톡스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어감입니다. 보톡스니까 독하거나 이 독톡자가, 보톡스가 나쁜 어감이란 말이죠, 우리나라에서는. 그래서 차라리 보리수 뭐 이렇게 아니면 보듬수라고 했었으면 사람들이 굉장히 친근감을 느끼는데, 이 미국에서 보톡스라는 그 제품이 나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톡스, 독소 뭐 이런 느낌이 보톡스에 대한 거부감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도 있겠다. 두 번째는 모 탤런트가 젊을 때 많이 해서 많이 처졌더라. 그래서 보톡스는 하면 나중에 후유증으로 처진다. 이런 낭설, 일설, 이게 나쁜 그 소문들이 아마 보톡스를 맞기를 꺼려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게 전부 다 아니죠. 그건 터무니없는 말입니다. 보톡스를 맞고 주름을 펴본 사람들은 나중에 향후에 훨씬 더 주름이 없이 나이 들어서도 노화도 덜 되고 하는 것을 많이 경험하십니다. 그래서 보톡스에 대한 나쁜 생각은 그런 어감, 보톡스 이거하고 뭐 어떤 소문이지 절대로 관련이 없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모 의사들도 보톡스에 대해서 굉장히 나쁘게 설명합니다. 왜냐하면 단가가 싸거든요. 저는 보톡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얼마 안 들이고, 돈이 얼마 안 들이고 피부 이 리프팅이라든지 이 모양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신기합니까? 이거는 신의 선물입니다. 그리고 몸에 전혀 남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미국 FDA에서도 승인했듯이 이게 사람에게 무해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이게 바로 신의 선물입니다. 주름을 펼 수 있는 시술이 몇 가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보톡스만큼 쉽고 싼 시술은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톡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나 수많이 떠돌아다니는 그 동영상들, 그 나쁜 소문들에 전혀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. 제 말을 믿고 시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해본 바에 의하면 저는 많은 보톡스 시술해 보았습니다. 상당히 오랜 동안 해보았습니다만 어떠한 부작용도 없다는 것, 그리고 후유증도 없다는 것을 제가 경험하고 있습니다. 저처럼 이 경험 많고 손재주 좋은 의사에게 하면 시술 효과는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뒷소문, 소문을 잘 들어보시고 아주 시술을 잘 하시는 손재주 있는 의사에 가셔서 보톡스로서 주름과 윤곽술을 받기 바랍니다. 오늘 지금 이어지는 영상에서 시술 영상과 함께 마지막에 또 하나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
다음에 시술을 페이스 라인부터 하겠습니다. 페이스 라인은 턱 라인을 따라서 보톡스를 시술합니다. 이렇게 반대쪽으로 보시고, 금방 시술이 끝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아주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페이스 라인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마에 보시면 미간을 쭉 주름 져봐요. 이렇게 주름이 많이 졌을 때 하는 미간 보톡스입니다. 예.
반대쪽. 그리고 가로주름 많이 생기죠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 이마에 또 주름이 많이 지시는 분들은 이마에도 보톡스를 하게 되겠습니다. 이마에 하는 것은 이제 이마 여기에 하나, 둘, 셋 이렇게 보톡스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 하나, 둘, 셋 이렇게 보톡스를.
네, 영상을 잘 보셨나요? 이제 마지막 남은 비밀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 비밀이 무엇이냐 하면 국산 보톡스와 비싼 외국산 보톡스와의 차이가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. 가격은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의 나 땡땡 보톡스는 외국의 L 땡땡 보톡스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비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만큼 우리나라 나 땡땡 보톡스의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안심하시고 싼 국산 보톡스를 사용하셔도 된다는 것이 저의 마지막 비밀입니다. 감사합니다.